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여러분.
선생님, 이번에 위험한 초대 시즌 십사에서 신병 테스트를 한다고 그 들었어요.
네. 네. 음, 네.
거기 선생님께서 신병 테스트 심사위원이시잖아요.
네.
이번에는 어떤 기준으로 신병을 판단하실지.
글쎄, 신병이라는 게 다방면으로 오긴 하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신이 왔다. 내가 이상하다. 그리고 신병 테스트 나올 정도면 본인이 감지한다고 봐요. 어느 정도 내가 뭐 보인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보면 느껴진다든지, 어, 그렇지 않으면 좀 몸이 아프다든지 여러 가지 경로로 오고, 요즘은 이제 매체들이 잘 돼 있으니까 또 보고 그렇지 않은가 어, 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신은 다 같아요. 신은 다 똑같은데 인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신의 영검을 많이 봤는데, 신의 영검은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 신령님이 감동해서 주세요. 그래서 인성을 위주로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생각하는 신병은 좀 어떤 건가요?
저는 이제 많이 아픈 걸로 왔지만 찾아오는 손님들도 보고 하면 여러 가지 정말 뭐 가족이 다 죽는다든지 본인이 이렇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아서 정신병원에도 많이 입원했다가 나오고 아무 이상이 없는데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수준으로 몸이 아프다든지 뭐 여러 가지 증상으로 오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조상이 왕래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뭐 아프게 하고 사람을 보면 느끼게 하고, 일단 이런 것들은 조상의 영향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이 올 때 조상을 앞세워서 와요. 내가 인간인데 신이 내 몸에 실리면 죽어요. 예, 그 기운을 멀리서 느껴도 굉장히 압도당하는 그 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상을 앞세워서 천천히 체를 바꿔가는 과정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조상지기를 많이 느끼니까 이게 빙의 같기도 하고 뭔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신병과 비슷한 증상이죠. 그러니까 한 끗 차이예요, 조상과 신병은. 근데 그것을 잘 구분해서 그것을 다 헤쳐서 신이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게 이제 선생님들이 할 일이죠. 신을 테스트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신은 테스트를 할 수가 없고요. 신이 테스트에 응하지도 않을 뿐더러 어, 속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상이 오는 느낌과 신이 오는 느낌, 그리고 조상의 지기와 신의 지기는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무당이 되어서도 신의 지기를 느낀다는 거는 한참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간단히 얘기하자면 신의 느낌과 조상의 느낌이 굉장히 다르고요. 그래서 우리가 신을 테스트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상이 앞서서 오다 보니까 이게 허주인지 진짜 신의 능력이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배고픈 한 많은 조상인지, 아니면 남의 귀신인지, 요즘에는 자가빙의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빙의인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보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제가 어, 여지껏 본 결과 정말 신이 있는 아이들은 신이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조상이 있는 아이들은 다 자기가 무당이라고 우겨요. 아니라고 해도 다른 데서는 신을 다 받으라 그랬는데 선생님은 왜 아니라 그러냐, 오히려 따져요, 저한테. 음, 처음에는 조상신이 와요. 근데 그 뒤에 신이 계셔야지 무당이 될 수 있는 거지, 조상의 능력만으로 제갓집 일을 해결하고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신이 있는 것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요즘 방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신이 없는데도 무당이 돼서 오는 분도 많고, 신이 있는데 자기는 무당이 아니라고 하는 분도 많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가려주고 싶고 알려주고 싶고, 보통 신이 있는 분들은 자기가 잡다한 어떤 직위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무당이 되어야 하는지 몰라요. 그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또 윗대로 갈수록 안 알려줘요. 내가 누구다, 내가 너 할머니다, 내가 너 할아버지다 하는 거는 아랫대 가장 인간과 비슷한 음, 대에서 올 수 있는 거고, 그 윗대, 윗대, 윗대 이렇게 윗대로 올라갈수록 그런 말씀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음, 무당이 되어서도 그분을 찾기가 어렵죠. 새로운 신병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기도 오고 아프기도 한데 알 수가 없는 거죠. 애동 때는 알려줘요. 그리고 애동 때 처음 들어서는 신들은 인간과 영혼과의 뭐 이렇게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느끼기도 쉽고 말씀도 빨리빨리 알아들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윗대로 가면 어, 안 알려주세요. 그래서 묵으면 묵을수록 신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신병 테스트라고 해서 뭐 내가 지금 신병인가요? 아닌가요? 어, 이런 분들도 오셔도 되지만, 무당이 되어서 신을 못 찾는다는 건 더 힘든 거거든요, 사실. 그런 분들도 참여하시면 많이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신병 테스트라 그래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 선생님들이 뭐 저도 올해로 이십 년이지만 다 연차가 있잖아요. 움직임 하나만 봐도 이게 신인지 본인이 그러는 건지 다 알아요. 이 스치는 그 숨소리로도 알아요. 그만큼 굉장히 예민하게 신을 알기 때문에 뭔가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배워서 익히고 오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냥 나는 오늘 차라리 멍청이다, 그냥 느끼는 대로 내가 할 거다. 뭐 안 느껴지면 안 느껴져요 해도 돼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본인이 맨날 그렇게 느끼면 본인이 선생해야 돼. 신병 테스트 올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거짓인 걸 솔직히 선생님 눈에 다 보여요. 본인들한테 얘기를 안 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하지 말고 어, 정말 무지 상태에서 그냥 들었으면 끌어올리는 거는 선생님들 다 할 수 있으니까 가벼운 마음과 가벼운 몸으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신병 테스트 심사위원 매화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